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길 원합니다. 오늘은 말씀대로 사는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은 가장 잘 사는 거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축복을 주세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너무나 행복한 삶이 말씀대로 사는 삶입니다. 아직은 예수님이 안 오셨지만 예수님이 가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다시 오겠다고 이렇게 말씀해요. 다시 오겠다. 2000년이 지났는데 아직 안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예수님이 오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왜 그러냐면 지금이 요한계시록에 나온 징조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말세의 징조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딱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이런 것을 생각할 때 말씀대로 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말씀대로 살면은요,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는 삶, 또 예수님을 위한 삶, 또 정말 또 예수님과 연합된 삶, 이런 것이 말씀대로 사는 것인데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듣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복음으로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3장 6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이방인들 누구예요? 우리가 이방인이에요. 이스라엘은 유대인이고 나머지는 다 이방인이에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얘기하죠. 복음으로. 우리가 첫 번째 복음으로 시작해요. 복음으로. 이게 잘 돼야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사도 바울도 원래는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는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잡아놓고 그랬는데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복음으로 살기 시작했어요. 복음으로 살아야 우리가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으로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복음으로 사는 것 반대는 뭘까요? 율법으로 사는 거예요. 율법으로. 반대는 아니지만 비슷하지만 약간 많이 달라요. 복음으로 사는 것과 율법으로 사는 것. 우리가 두 개 다 말씀대로 사는 거지만 율법으로 살면 힘들어요. 신앙생활이 힘들어요. 성경 읽는 것도 힘들고 기도하는 것도 힘들고 다 힘들어요. 근데 복음으로 하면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삶은요, 복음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접근하려면 가장 잘 접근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율법입니다. 율법에 구약 성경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어요. 율법의 가장 대표적인 10가지 계명이 10계명이에요. 돌판에 이렇게 딱 새겨 주셨는데 이 율법을 너희들이 잘 지키면 복을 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복음대로 열심히 살아도 사실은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것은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복음은 뭐냐면 부활과 십자가를 중심으로 성경의 것을 이해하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잘 이해하려면 반드시 부활이 뭔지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고요. 그 다음 십자가가 뭔지를 잘 이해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말씀들을 잘 이해해야 우리가 복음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으로 우리가 접근해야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함께 가야 돼요. 함께요. 우리가 복음대로 사는 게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아요. 왜 그런지 압니까? 오늘 이 간증했던 이 아가씨, 아줌마인데요. 이 아줌마도 교회를 순전한 마음교회 오래 다녔어요. 근데 복음으로 살지는 못했어요. 교회는 같이 오래 다녔는데 왜 그랬을까요? 복음이 뭔지 잘 몰랐기 때문에. 그분이 벌써 5년, 10년 교회 다녔는데 복음이 뭔지를 잘 모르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깨달은 거야. 아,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구나. 내가 그래가 힘들었구나. 내가 열등감에 시달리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고 삶을 바꿨어요. 그 어떻게 바꿀 수 있었을까요? 자기 혼자였으면 못 바꿨을 거예요. 주변에 다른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목사님이 옆에서 인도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성도들이 함께 가기 때문에 복음으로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복음으로 산다는 건 간단한 것 같지만 사실은 약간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은 비밀이에요. 비밀. 사실은 복음은 영광입니다. 복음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말씀의 핵심이에요. 이 핵심대로 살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큰 축복을 주시고 정말 자유한 삶을 주시고 이 땅에서도 정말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이 복음으로 우리가 접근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말씀을 하나하나 알아가지고 다 지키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말씀 들었고 요새 말씀 이렇게 하루에 3장씩 읽고 이러는데요. 말씀을 들으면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줄 알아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은 우리가 뭔지 다 몰라도 그냥 아멘하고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 이 하나님 말씀을 저희가 믿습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사는 거예요.
이걸 다 이해해가지고 살려 그러면 이해 못해요. 이해하는 사람들도 있겠지. 근데 저는 진짜 성경 읽어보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laughs> 이거 다 알아가지고 어떻게 이 말씀대로 살아요. 특히 뭐 어린아이들은 또 이렇게 성경 모를 거 아니에요. 말씀대로 못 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이 아멘 할 수 있는 것은 이 성경이 하나님께로 왔다는 걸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왔고 바울을 통해서 왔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된 것입니다. 다 기록한 거예요. 성령의 감동으로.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좋은 길입니다. 김세윤 박사님이 계시는데요. 그분의 책에 보면 이미와 아직이라는 그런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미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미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미. 그렇지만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존재예요. 우리가 이미 하나님 말씀을 아멘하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어떤 분들은 처음부터 하나님 말씀을 조금씩 이렇게 정복해 나가려고 그래요. 조금씩 정복 못합니다. 하다 하다가 지쳐가지고 나중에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살아요. 그러나 우리는 성경 전체를 아멘하고 그리고 성경 전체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을 너무 쉽게 생각해가지고 아, 하나님 말씀 아멘했어 이제 다 됐어 하면서 말씀 지키는 노력을 전혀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무슨 신앙이냐? 구원파 신앙이에요. 구원파 신앙. 말씀을 열심히 공부해야 돼. 말씀을 우리가 다 지키는 자지만 또 확인해보고 말씀을 또 이렇게 읽어보고 그리고 말씀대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 우리가 말씀이 값싼 은혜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신앙이 되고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갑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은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는 삶이고 우리에게는 너무나 자유롭고 풍성한 삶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우리가 복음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말씀에 아멘하고 우리가 나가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가야 돼요. 우리 교회 뭐 성도들이 함께 성경 읽으면 쉽지만은 혼자 성경 읽으면 좀 어려워요. 같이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아, 나도 읽고 있어요. 여러분도 좀 같이 읽읍시다. 이러면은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가야 됩니다. 복음으로 접근함으로 말씀대로 살고 축복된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한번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무능티역자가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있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어요. 어떻게 하면 연합되어 있느냐? 예수님은 에어컨 꺼보세요. 예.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우리는 포도나무 가지예요. 가지. 예수님과 우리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포도나무기 때문에 내 옆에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 너희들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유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삶은요, 연합을 깨닫고 우리가 동행해야 됩니다. 연합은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을 때 연합되어 있어요. 예수님 우리 속에 들어오세요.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고 우리 육체에 들어오세요. 우리가 연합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거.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도 집에 가면 예수님 안 계시는 것처럼 사는 거예요. 오늘 우리 간증하신 분과 똑같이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데 또 직장 생각을 해보니까 예수님이 안 계시는 방해하는 것 같은 거예요. 예수님이 날 도와주지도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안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자기는 막 교사 되려고 애쓴 거예요. 세다 하여튼 못 됐죠. 그렇게 살면은 우리가 이거 예수님과 연합된 삶이 아니에요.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이에요, 사실은. 그러면 이게 말씀대로 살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가 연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우리가 동행하면 됩니다. 우리가 작은 예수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작은 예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수님이 우리 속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아멘. 믿음 안에 사는 삶이 뭘까요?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삶이에요. 저는 이게 이해가 너무 안 됐어요. 왜 안 됐냐면 내가 예수님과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2000년 전에 예수님 돌아가셨는데 나는 예수님께 십자가 못 안 박혔는데 이 성경에는 내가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써놓은 거예요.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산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처럼 못 살았거든요. <laughs> 너무 부족한 거예요. 예수님하고 이렇게 내하고 비교해 보니까 나는 예수님처럼 잘 안 됐어요. 근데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그러고, 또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어쨌든 저는 이게 아직도 안 됐는데 성경에는 내 보고 이렇게 다 됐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혹시 저와 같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 신앙이 예수님처럼 안 됐을 수도 있어요. 자기가 느끼기에. 그래도 성경에 여러분들이 여러분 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또 여러분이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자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갈 때에 비록 부족한 것 같아도 우리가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삶은요, 연합을 깨달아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냥 뭐 우리가 느끼는 그건 아니지만 이미 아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예수님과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시죠, 여러분? 하나님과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어요. 성령님과도 연합되어 있습니다. 세 분이 삼위일체 하나님이고 서로 연합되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우리하고도 연합되어 있어요. 또 우리하고 성도들과 성도들하고도 연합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연합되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이 머리시고 우리는 성도들은 각 지체예요. 그렇게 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는 것을 깨닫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다 가진 자예요. 오늘 우리 간증하신 분, 자기는 얼굴도 못생겼고 직장도 뭐 공부도 못하고 뭐 자꾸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님 안에 다 우리가 다 가진 자. 예수님이 부자예요. 예수님 속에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지혜가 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가장 지혜로운 사람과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라는 말은 이 세상 살 때도 저는 막 지혜롭게 되려고 막 책을 엄청 읽었어요. 막 그것도 어려운 책만 골라가지고 도서관에서 제일 어려운 철학자들 책을 다 읽었어요.
그렇게 읽었으면서도 다 지혜를 얻고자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 예수님이 가장 지혜로운 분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 속에 모든 지혜의 근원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모든 우주에 하신 말씀의 모든 기초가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해요. 그래서 이것을 알면 간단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아는 것으로만 하면 안 돼요. 성경을 우리가 매일 읽지만은 그 말씀을 지키는 데 우리가 좀 초점 맞춰야 돼요. 하나님 말씀 지키는 사람 좋아합니다. 율법주의 지키라는 거 아니고요. 말씀과 동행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함으로 말씀대로 사는 것을 우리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드려야 하고요. 또 모든 말씀에 아멘 해야 되고요. 또 말씀대로 사는 자임을 알고 그분과 동행할 때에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연합을 깨닫고 말씀대로 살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성령 충만은요, 술 취한 거하고 약간 비슷해요. 약간 <laughs> 제정신이 아니에요. 성령 충만해도. 옛날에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이상한 뭐 방언하기도 하고 뭐 약간 이상했어요. 어쨌든 성령 충만한 거 보고. 그래서 성령 충만과 술 취하는 것과 약간 비교했는데요. 성령 충만하면요, 이 세상 사는 사람들하고 약간 달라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 세상 사는 사람 어떻게 살까요? 오늘 간증에 그 처음에 이렇게 막 살았던 그런 생각으로 살아요. 이 세상 사람들은 오늘 간증에 했던 첫 번째 자기가 변화받기 전에 삶 똑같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하면은 제정신이 아니에요. 완전히 이 세상의 어떤 사고방식하고 다릅니다. 그런데 이것이 최고의 삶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삶은요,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 충만 반대는 뭘까요? 성령 충만 반대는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에요. 내 삶의 주인이에요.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않는다 그랬어요. 육체의 소욕은 사실 다 죄 짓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야 죄를 좀 적게 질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하면요, 연합이 온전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다 그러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연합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성령 충만하면 연합이 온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주시는 우리의 모든 축복도 다 누릴 수가 있어요. 성령 충만은요, 성령 충만을 막는 것이 있는데 죄예요, 죄. 죄는 소방수 역할을 합니다. 성령 충만을 불을 꺼버려요. 죄 지으면 자꾸 불이 꺼져요. 저도 어떨 때 막 성령 충만하다가도 집사람인데 막 화내보면 다 꺼져버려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화내려고 하다 꼭 참아요. 아, 내가 괜히 하면 안 되지 하면서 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뭐 화내가 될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혹시 자기하고 의견 안 맞는 일이 있다 그래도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절제하고 인내하라 그랬어요. <laughs> 절제하고. 자기가 해야 될 말도 있지만 사람마다 다 의견이 다 달라요. 남자 의견 다르고 여자 의견 다르고요. 다 다릅니다. 다른 사람들마다 다 의견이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죄 짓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려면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회개해야 돼. 회개. 회개는 뭐냐? 죄 지은 거 빨리 회개해야 돼요. 아우, 내가 지금 생각나는 거 있잖아요. 내가 이거 지금 잘못했는데 하나님 이거 용서해 주세요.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죄를 없는 걸로 이렇게 해줍니다. 두 번째는 말씀 충만해야 돼요. 말씀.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늘 가득하게 넣어야 됩니다. 말씀. 성경 말씀도 말씀이고요. 제가 설교하는 설교도 말씀이에요. 근데 제가 하는 설교는 성경의 핵심적인 복음의 말씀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하는 복음의 말씀 잘 들어야 됩니다. 이게 왜냐하면 성경 어떤 사람 100번 읽어도 성경에 뭐 써놨는지 잘 몰라요. 왜냐하면 성경의 핵심을 잘 모르기 때문에. 성경의 핵심은 부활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예요. 그리고 그 나머지 이렇게 성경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핵심을 알아야 성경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하면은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어떻게 나타나느냐? 능력이 생깁니다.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 생깁니다. 치유 기도하면 낫기도 하고요. 뭐 하여튼 능력이 생겨요. 또 두 번째 나타나는 현상인데 인격이 달라요. 인격이 어떤 인격이냐? 전에는 시기, 질투, 원망, 화내고 이런 인격이 있는데 바뀌는 거예요. 성령의 인격으로 바뀌는 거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뭐 이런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성품으로 바뀌면 내가 지금 성령 충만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얼굴에 쓰였어요. 얼굴이 환합니다. 그냥 평안하고, 그리고 얼굴에 환할 뿐만 아니라 인내가 있고 절제가 있고 정말 하나님의 그러면 아, 성령 충만하구나 이렇게 합니다. 실제적으로 우리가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는요, 항상 성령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걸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인지. 성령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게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는요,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 성령 충만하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간절한 사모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성령 충만을, 아무 가만 놔두면 자꾸 내 육신이 툭툭툭 치고 올라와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 주권을 드려야 돼요. 성령, 우리 마음속에는 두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는 성령의 마음이 있고 또 하나는 육신의 마음이 있어요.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할 때 우리가 그걸 이렇게 하나님, 나는 성령님께 내 삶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성령님께 내 주권을 드려야 됩니다. 그래야 성령 충만하면 살아갈 수 있어요. 안 그러면은 자꾸 오늘 내 하고 싶은 거 뭐 하고 육신이 하고 싶은 거 있거든요. 성령이 하고 싶은 것도 있고 육신이 하고 싶은 거 있으면. 근데 육신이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우리가 알아요. 대충 성령이 하고 싶은 건지 육신이 하고 대충은 알아요. 그래서 그것을 알면 그걸 이렇게 따라가고 그분에게 그 주권을 드려야 됩니다. 네 번째는 죄를 회개해야 돼. 회개. 우리가 뭐 살다 보면 또 약간 실수할 때 있거든요. 그러면 회개. 하나님 아버지 이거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또 하나님을, 성령님을 따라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가지고 천국에 오기를 간절히 원하세요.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요. 성령 충만함으로 날마다 말씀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말씀대로 사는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말씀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말씀이 뭐 어떤 역할을 해요? 우리 육체를 건강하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건강하게 한다는 뜻이에요. 우리의 삶 전반을 건강하게 하고 회복시켜주는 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요, 복음으로 접근해야 돼요. 복음으로. 두 번째로는요, 주님의 연합을 깨닫고 주님과 동행해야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 이렇게 하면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우리가 이 땅에서도 정말 놀라운 삶을, 풍성한 삶을 살고 저 천국에서 나중에 다 상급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